안녕, 남자 내비야. 오늘 영상은 좀 많이 중요해. 남자에게 호감을 느낄 때 여자들의 무의식에 굳건히 박힌 가장 기본적인 본능에 대해서 말해줄게. 이게 얼마나 기본적이냐? 수학으로 따지면 사칙연산, 축구로 따지면 패스 수준의 기본이라는 거야. 문제는 이 기본에 대해서 잘 모르거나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 지금부터 이 기본적인 본능이 도대체 뭔지, 그리고 여자를 만날 때 어떻게 구체적으로 적용하는지 아주 정확하게 설명해줄게. 아마 한 번쯤 들어봤을 건데 hypergamy라고 사람들이 이 본능에 이름을 붙여놨더라고. 아, 그냥 여자들이 상향 지원하는 거 아니야? 라고 단순히 생각하고 넘겨버린다면 정말 정말 큰 실수야. 패스 훈련을 대충 넘겨버리면 어떡해. 아무리 삐까번쩍한 전술을 준비해도 기본기가 미숙하면 상대방한테 처발리잖아. 꼭 정확하고 꼼꼼하게 숙지하자. 1. hypergamy의 정의. 이 본능을 한 문장으로 굳이 정리하자면 여자들은 자기가 만날 수 있는 최고의 가치의 남자와 만나려 한다야. 자, 이 말을 듣고 아니 그건 남자도 마찬가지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 아주 훌륭한 지적이야. 그래서 이 본능을 문장 하나로 정의하기엔 솔직히 무리가 있다는 소리야. 당연히 남자도 얘랑 얘 중에서 고를 수만 있다면 당연히 얘를 고르겠지. 남녀를 불문하고 억지로 못생긴 이성을 추구하는 미친 인간은 없을 거야. 하지만 그렇다고 그럼 남자고 여자고 뭐 똑같네 라고 생각하면 더더욱 미친 짓이야. 왜냐? 이성으로 느끼는 시작점 자체가 달라. 이게 무슨 말이냐? 어떤 여자가 100점 만점에 80점이라 해보자. 이 여자는 자기보다 이성적 등급이 낮다고 판단되는 남자한테 절대로 이성적으로 끌리지 않아. 30점인 남자는 존재 자체를 무시할 거고, 50점인 남자는 피해 다니기 바쁠 거고, 70점인 남자는 자신의 관심과 자존감의 주유소로만 사용하려고 어장 속에 집어넣겠지. 80점 이상인 남자한테만 이성적 호감이 생길 수 있다는 거야. 진화 생물학적으로 생각하면 너무나도 당연한 현상이야. 자기보다 낮은 가치의 남자를 만나서 그 남자의 아기를 임신하면 진짜 인생 지읒되는 지름길이거든. 1년 가까운 임신 기간, 그리고 그 이후에도 아기와 자기 자신의 생존에 매우 불리할 뿐더러 자식한테 애초에 좋지 않은 유전자를 물려주기 때문이야. 뭐 물론 일부 일처제의 현실 속에선 모든 여자가 그 90점짜리 남자를 만날 수 있는 게 아니야. 80점 여자가 70점 남자랑 결혼해야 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어. 하지만 제발 그 남자를 부러워하지 마. 여자의 본능을 거스른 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 남자는 다양한 지랄을 해야 할 거야. 청소, 육아, 설거지 등등 추가적인 가치를 제공해야 한다는 거지. 그리고 결국 그 여자는 그 남자한테 절대 이성적으로 끌리지 않을 거야. 자기의 본능을 충족시켜주는 더 높은 가치의 남자를 계속 생각할 것이고, 솔직히 머지않아 바람이 나는 것도 현대사회에서 다반사잖아. 남자는 근데 많이 달라. 남자의 주 목적은 이성적 다양성이야. 자기보다 등급이 낮아도 충분히 여자로 인식하고 이성적 호감을 느낄 수 있다는 거야. 못 믿겠다면 제발 주변을 좀 살펴봐. 술집이든 클럽이든 온라인 어플이든 목적이 뭐든 간에 80점인 남자가 50점인 여자, 70점인 여자 막 만나고 다니잖아. 아닌 것 같다고? 남녀 사이에 등급이 어디 있냐고? 싸우고 싶으면 나 말고 통계랑 싸워. 이 상향 지원을 하는 여자들의 본능은 무수히 많은 연구 결과로 이미 입증이 되어 있어. 그 중에서 두 가지만 오늘 소개해줄게. 미국의 소개팅 어플에서 남자는 평균적으로 여자의 60%한테 호감 표현을 한대. 둘 중에 한 명 이상은 이성적인 호감의 가능성이 있다는 거야. 반면에 여자는 단 4%의 남자한테만 호감 표현을 한대. 존나 까다로운 거지. 자기보다 확실히 등급이 높아 보이는 남자만 고르는 거야. 다음으론 진화심리학 박사 데이비 버스에 의한 연구 결과인데, 불륜을 저지르는 여자 중 79%는 그 새로운 남자한테 사랑을 느꼈대. 하지만 남자의 경우 그 비율이 30% 정도로 떨어져. 또 바람을 핀 여자 대부분은 그렇지 않은 여자에 비해 현재 관계에 많이 불만족스러워하고 있다는 결과가 있었지만, 남자의 경우 바람 여부는 현재 관계의 행복과 상관관계가 전혀 없었어. 이게 무슨 말이냐? 여자는 현재 만나는 남자보다 더 높은 등급의 남자를 만나면 감정적으로 그 남자한테 투자하기 시작하고 갈아탈 생각을 하지만 남자 같은 경우는 사랑이 아니라 단순히 성적인 다양성을 추구한다는 거야. 누가 맞냐 틀렸냐 도덕적인 잣대를 들이미는 건 절대 아니야. 바람을 옹호하는 것도 더더욱 아니고. 하지만 이성 관계의 현실, 특히 여자들이 자기보다 그리고 최대한 높은 가치의 남자를 추구하는 이 확고한 본능에 대해선 꼭 알고 있자는 거야. 자, 근데 여기까지 듣고 잘못 해석하는 남자들이 정말 많아. 어떤 점에서 그러냐? 자, 지금부터 가장 많이 오해하는 점 두 가지를 말해줄게. 심리적인 요인을 간과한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예시를 들어볼게. 정말 많은 남자들이 여자들의 이 냉혹한 본능에 대해서 깨달은 이후 엄청난 자기 개발에 다짐을 하기 시작해. 그래, 나는 지금 지읒밥이어서 지원이가 나를 찾지만 두고 봐, 내가 꼭 후회하게 만들겠어 라고 눈물의 다짐을 하지. 3년의 시간 동안 일주일에 4일 헬스장을 조져서 복근과 역삼각형 몸매를 만들었고 매일 독서를 해서 아는 게 많아졌고 피나는 노력으로 억대 연봉을 달성했다고 해보자. 멋진 외제차를 뽑은 후에 이제 여자들한테 번호표나 뽑아줄 일만 남았네 크크 라고 기대를 하지. 하지만 머지않아 각박한 현실이 뒤통수를 아주 세게 때릴 거야. 대부분의 예쁜 여자들은 자기랑 몇 번 대화는 하긴 했지만 곧 그냥 쌩 깎고 저기 3년 동안 여자들이랑 놀기만 한 자기보다 연봉도 낮은 남자랑 재밌게 flirting이나 하고 있는 거지. 카톡도 주구장창 보내보지만 대부분 일시, 운이 좋으면 가끔 단답만 받는 거. 그래, 뭐 어찌저찌 소개팅을 통해서 그렇게 꿈에 그리던 여자친구를 사귀었다 해보자. 근데 영화 속에 나오는 낭만적인 연애는커녕 자기가 원하는 건 하나도 들어주지 않으면서 본인 원하는 것만 요구하고 뭐만 하면 짜증내고 심지어 다른 남자 문제를 일으키는 여자친구의 모습을 발견하기 시작할 거야. 사회적인 잣대로 보았을 때 성공한 남자들, 심지어 연예인들조차 이 hypergamy를 잘못 이해하면 발생하는 너무 안타까운 케이스야. 내 책에서도 그렇게 강조했지만 남자의 등급을 결정하는 데에는 외모와 지위, 경제적인 능력과 같은 실질적인 요인만 있는 게 아니야. 여자를 어떻게 대하는지, 너의 감정은 어떻게 조절하는지, 이성적인 텐션을 어떻게 올리는지 등등 심리적인 요인이 실질적인 요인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거야. 너가 운동을 하고 돈을 버는 거 못지않게 심리적인 요인에 대해서도 훈련과 노력을 해야 한다는 것이. 애초에 여자를 꼬시는 데에도 매우 중요하지만 꼬신 그 여자를 너한테 푹 빠져있고 매달리게 하는 데에도 아주 큰 영향을 끼칠 거야. 실질적인 부분에 관해서만 등급이 높다면 그래 뭐 어찌저찌 조건을 통해서 결혼을 할 수 있겠지. 하지만 그 여자는 절대 너한테 진정한 끌림을 느끼지 못할 거야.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야. 너가 아무리 심리적인 요인에서 등급이 높아도 여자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네가 사실 별 볼 일 없는 입만 산 요란한 수레라는 걸 곧 깨닫게 될 거야. 이 두 영역 모두 절대 간과하지 말자. 난 지금까지 인생에서 아무리 바쁜 시기 속에서도 꼭 이성 관계에 조금이라도 시간을 투자했어. 운동은 쉬면 근손실 온다고 그렇게 쌩 난리를 치면서 여자 만나는 기술은 왜 그렇게 쉽게 간과하는 거야? 이 두 영역 모두에서 꼭 높은 등급의 남자가 되자. 자, 다음 오해 포인트 3. hypergamy는 수치가 아니라 느낌이다. 이 말은 이미 들어본 사람도 있을 거야. 근데 너무 중요한 내용이라 다시 한번 강조할게. 이 부분을 이해하지 못하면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어. 이 썸녀나 여자친구가 환승을 했다고 해보자. 그래서 얼마나 대단한 남자길래 그랬나 봤더니 시발 니보다 키도 작고 돈도 더 못 벌고 얼굴이랑 몸도 별로고 말도 더 못하는 남자였다는 거지. 아니 여자는 더 높은 등급의 남자한테 끌린다면서요. 왜 저 남자한테 간 거죠? 라고 하면서 아마 엄청 억울해하겠지? 어떡하냐 진짜. 하루라도 빨리 이 영상을 보지 그랬어. 자, 명심하자. 여자들이 본능적으로 더 높은 가치의 남자를 추구할 때 계산기를 들고 그 남자의 가치를 수치적으로 입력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남자가 존나 높은 가치의 남자라는 느낌이 든다는 거지. 네가 아무리 연봉, 키, 몸매 등 모든 수치상으로는 알파남이어도 병신같이 행동하고 호구 같은 태도를 취하면 그 여자는 너가 심프라는 느낌을 받는다는 거야. 수치는 아무 의미가 없게 돼. 객관적으로 60점인 남자가 70점인 여자를 절대 못 꼬실까? 아니, 수치가 아닌 느낌이라고. 80점인 남자로 그 여자가 느끼게끔만 한다면 그 여자는 매달릴 수밖에 없다는 거야. 주변에 그런 여자 있지 않아? 친구들, 지인, 가족 모두 별로라고 하는 남자애 때문에 사족을 못 쓰고 구질구질하게 매달린 애 말이야. 왜 이런 일이 벌어졌냐? 그 여자애한텐 그 남자가 80점인 남자였던 거지. 자, 그럼 여기쯤에서 이런 생각이 들겠지? 아니, 그래서 이걸 어떻게 활용하라는 거야? 아주 현실적인 질문이야. 자, 4. 실생활 실천법. 정말 정말 중요한 이야기야. 너가 등급이 더 높은 남자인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너가 그 여자보다 키가 몇 센치 더 크고 골격근량이 몇 킬로 더 많고 연봉이 얼마나 더 많고 인생 경험이 얼마나 더 풍부한지 일일이 설교하기 시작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그 여자는 네 설교가 끝나기 전에 이미 카카오 맵을 켜서 집 가는 교통편부터 확실하게 알아보고 있을 거야. 앞에서도 계속 강조했지만 너가 더 높은 등급의 남자라는 수치를 제공하는 게 아니라 느낌을 자극해야 돼. 어떻게 그렇게 하냐? 다양한 각도에서 이 문제를 접근할 수 있지만 하나로 요약하자면 너를 완벽하게 가지고 파악한 느낌을 들게 하지 말아야. 다시 강조할게. 여자는 너와 교류할 때 너가 자기보다 더 높은 등급의 사람인 것을 인지하는 기준이 뭐냐? 바로 자기가 너를 완벽하게 가졌냐 마냐야. 완벽하게 가졌다는 느낌이 들면 지읒된 거야. 썸이었다면 애초에 시작하지 않을 것이고 이미 연애 중이었다면 유통기한이 곧 정해질 거야. 여자의 가장 깊은 본능이 뭐다? 자기가 만날 수 있는 가장 높은 가치의 남자를 만난다. 완벽하게 가지고 파악한 남자가 자기가 만날 수 있는 가장 높은 가치의 남자일 리가 없잖아. 이제 슬슬 다른 데 눈을 돌리기 시작한다는 거야. 우리가 원하는 이성 관계를 이루기 위해선 그 여자 머릿속에 이 남자가 내가 만날 수 있는 최고의 가치의 남자인가? 라는 질문엔 yes라는 답변이 있어야 하지만 근데 이 남자를 내가 지금 완벽하게 가졌냐? 라는 질문엔 no라는 답변이 있어야 한다는 거야. 그럼 이 여자는 너의 사랑과 관심을 위해서 매일매일 노력할 거야. 연애가 지루해질 틈이 없는 거지. 그리고 사실 이게 여자가 자기 남자친구한테 만족하는 유일한 방법이야. 그 관계에서 행복을 찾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어떻게 이렇게 확신하냐고? 4년을 넘게 만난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만날 때마다 자기한테 더 확신을 달라고 난리였어. 이성적 텐션이 없을래야 없을 수 없는 거지. 뭐 아는 사람들은 알 거야, 이게 어떤 기분인지. 자, 오늘은 여자가 남자한테 호감을 느끼는 가장 깊은 본능에 대해서 다뤘어. 내 말에 공감이 많이 된다면 하단에 내 전자책도 꼭 한번 구경해줘. 도움이 많이 될 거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 끝.